얼굴로 몸으로 세차게 휘몰아치는 눈송이들을 거슬러 그녀는 계속 걸었다. 알 수 없었다. 대체 무엇일까, 이 차갑고 적대적인 것은. 눈이 한가득 내리는 듯한 날이 있어요. 바람도 차갑고 매서운. 따뜻한 방 안에 누워 뒹굴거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밖을 나가 눈을 맞고 바람을 맞으며 계속 앞으로 걸어가야 하는 순간. 어쩜 이리도 눈도 바람도 매서울까요? 서러운 순간도 잠시, 어느 때부터는 갑자기 오기가 생겨요. 그래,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너무 힘들면 의욕이 0이 되기도 하지만 너무 바닥을 치잖아요? 그러면 어느 순간 의욕이 용솟음칠 때가 있어요. 그러니 힘들어도 한 걸음만, 딱 한 걸음만 더 떼어보세요. 넘치는 의욕이 당신을 휘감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지금까지 한강소설 흰, 2장, 그녀, 눈보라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알림 설정하시면 우리 내일 또 만날 수 있어요. 우리 봄비의 오늘 한쪽은 당신이 당신의 삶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돕는 저의 작은 실천이에요.